은행에 가서 내 돈 천만 원 찾는데 너무 까다롭네. 고액현금거래 보고가 무엇인지 사례들과 중요한 팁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은행에 가서 내 돈 현금 천만 원을 찾아달라고 하면 요즘은 우선 보이스피싱의 문제를 점검하기 위한 절차가 있습니다. 천만 원 이상을 한꺼번에 현금 인출하려면 이 불편한 과정을 감수해야 합니다. 우선 보이스피싱 점검을 위해 현금 문진표를 따로 작성합니다. 또 고액현금 입출금 자금의 성격을 확인합니다. 왜냐하면 고액현금 거래 보고는 현금의 입출금이 발생된 해당 은행의 보고의 주체가 되고 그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이면 자동 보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첫째, 보이스피싱을 예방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현찰을 찾거나 입금하는 고객이 한 번 더 생각을 하게끔 해주죠. 또 계좌이체는 삼십 분 인출 지연 제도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계좌에 지급정지를 할 수 있어서 분명 보이스피싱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현금은 건네주면 끝이잖아요. 자, 지금부터는 두 번째 고액현금 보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에서 현금으로 일천만 원 이상 입출하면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가 됩니다. 이는 자동보고입니다. 보고 주체는 은행이 됩니다. 은행, 금융정보분석원, 법집행기관 전달순으로 움직입니다. 금융정보분석원은 이 법집행기관이 해당 자료를 요청할 경우에만 현금거래 정보를 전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집행기관은 경찰, 검찰, 국세청, 관세청, 금융위원회, 국가정보원 등 법에서 정한 기관입니다. 이 기관에서 해당 자료를 요청한 경우에만 금융정보분석원은 이런 금융거래 내역, 즉 현금거래 내역이 어디에 전달되었다고 해당 당사자에게 통보하게끔 관련법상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여러분이 본인의 금융거래 정보가 어디에 전달되었다 하는 문자나 전화 연락을 받게 되면 이 법 집행하는 해당 기관에서 여러분의 금융거래 정보를 살펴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분이 좀 그렇겠죠? 예를 들어 부모가 자식에게 주려고 증여성, 사업자금, 결혼자금, 주택매입이나 전세금 또는 생활비든지 간에 돈을 현금으로 가끔 찾아주시려 할 때 이렇게 현금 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현금은 흔적이 없다 생각하고 말입니다. 또 계좌이체로 보내주면 되지 않을까? 자금 이동한 흔적이 기록으로 남는다는 찝찝함은 좀 있지만 하고 생각도 하시죠? 은행 창구에 많이들 문의하십니다. 그렇다고 계좌이체는 안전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탈세나 탈루 혐의가 있어서 조사가 들어간다면 자료 기록이 그대로 나타나 있으니까 결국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계좌이체 내역들을 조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거래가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현금 거래, 계좌이체 둘 다 해당되니까요. 그렇다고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고요.
이 제도 출생의 비밀. 이천육 년 일월에 생김. 최초 오천만 원 이상의 현금 입출금이 자동보고 대상이었음. 점차 금액을 강화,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천만 원이 됨. 그런데 지금도 이천만 원을 아시는 분들 계심. 지 세븐 국가는 다 이런 제도 있음. 이들 국가는 태생 자체가 세금 탈루나 테러 자금 추적, 무기 밀거래 밀수 등 범죄 혐의가 있는 자금들을 추적하기 위해 만들었음. 우리나라는 세금 탈루 적발이나 실명제 위반, 고액 체납자 추적에 많이 활용하고 있음. 자, 그렇다면 은행에서 현금을 입출 거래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은행에서 고액 현금을 거래할 때 어떤 경우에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보고가 되고 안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번엔 금융 전문가로 passion59 인사드립니다. 중요한 사항과 팁들 나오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안 보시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고액현금거래 보고제도는 첫째, 같은 날에, 둘째, 같은 은행에서, 셋째, 천만 원 이상의 현금을, 넷째, 입금 또는 출금할 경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현금, 어떤 때 자동 보고되고 안 되고 사례별로 설명드립니다. 사례는 열 가지에 더합니다. 사례 일. 같은 날 A은행에서 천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 또는 출금할 때 당연 자동 보고 대상이죠. 같은 날 같은 은행 천만 원 이상 입출금. 앞의 기준 네 가지 그대로 해당 사례죠. 사례 이. 같은 날 A은행에서 오전에 팔백만 원, 오후에 이백만 원 현금 찾는 경우 자동보고 대상이죠. 하루 동안 총 천만 원 현금 찾았으니까요. 현금을 입금했을 때도 동일합니다. 사례 삼. 같은 날 A은행에서 오백만 원 현금 입금, 다시 오백만 원을 현금 출금했을 때 자동보고 대상이 아니죠. 현금의 입금과 출금의 합은 천만 원이나 입금 출금 각각 계산으로 천만 원입니다. 같은 날 A은행에서 오백만 원 현금을 찾고 B은행에서 칠백만 원을 현금으로 찾은 경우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각기 자기 은행만 따지면 됩니다. 타 은행은 몰라요. 합산이 안 됩니다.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는 주체는 각기 해당 은행이잖아요. 사례에서 현금 입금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례 오. 같은 날 A은행에서 백만 원짜리 수표 열 장 천만 원을 입금 또는 출금한 경우 수표는 어떨까요? 자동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현금만 해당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수표는 현금이 아닙니다. 그러니 수표로 찾을 때에도 자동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사례 육. 같은 날 A은행에 천만 원짜리 수표를 가져와서 현금으로 교환할 경우 자동보고 대상입니다. 천만 원 이상이니까. 천만 원 수표가 은행에 들어온 것은 보고 대상이 아니지만 이 수표로 천만 원의 현금을 가져가기에 보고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현금 천만 원을 가져와서 수표 백만 원짜리 열 장으로 교환할 경우는 천만 원이 들어왔기에 마찬가지로 보고 대상이 되는 것이죠.
사례 칠. A은행 자기 통장 계좌에 있는 천만 원을 B은행 자녀 계좌로 계좌 이체한 경우는 어떨까요? 자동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현금 이동된 것이 아닙니다. 현금은 어느 은행에서도 움직이지 않았죠. 계좌상으로만 이동했죠. 사례 팔. 자녀가 자기 A은행 통장에 계좌 이체로 들어온 돈 천만 원을 하루에 모두 현금으로 찾을 경우는 당연 자동 보고 대상이죠. 계좌 이체로 들어갔지만 당연 천만 원 현금을 인출했으니까요. 사례 구. 같은 날 자녀에게 주려고 현금 천만 원을 은행에 가지고 가서 B은행 자녀 계좌로 무통장 입금해주세요 했을 경우 통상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자동보고 대상입니다. 어쨌든 현금이 일단 이동되었죠. 그런데 어느 은행에서 보고를 할까요? 이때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는 주체는 은행이라고 했죠. 그런데 보내는 쪽 은행이 아니라 받는 쪽 은행이 주체입니다. 천만 원을 A은행에서 B은행으로 보냈죠. 무통장 현금 송금입니다. 이 현금을 최종 수취한 은행이 B은행이기 때문에 보고 대상은 B은행이 되는 것입니다. 사례 십. A은행 에이티엠기, 씨디기에서 오전에 오백만 원을 B은행 아들 통장으로 계좌이체 송금하고 오후에 또 오백만 원을 C은행 딸 통장으로 계좌이체하였습니다. 어떨까요? 자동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같은 날 천만 원이지만 계좌이체는 아닙니다. 계좌이체, 현금거래, 어떤 것은 안전하고 안전하지 않은가 문제가 아닙니다. 계좌이체는 자동보고되지는 않으나 거래 내역이 남죠. 현금은 관계당국에서 추적하기 어려우니까 은행을 통해서 천만 원 이상 현금거래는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 보고하게끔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이라 보면 됩니다. 이것이 고액현금거래 보고제도입니다. 자, 여러분 팁일까요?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죠. 매번 주기적으로 현금을 찾아야 되는 경우 있죠. 예를 들면 매월 오백만 원씩 찾을 경우나 오늘 오백, 이 주 있다가 삼백, 또 일 주 있다가 오백만 원 찾고자 할 경우 은행 창구 직원에게 생활비, 도우미 비용 등 메모 적어달라고 하세요. 이런 경우는 보고 안 합니다. 중요사항입니다. 은행 창구에서 손님이 천만 원이 안 된다 할지라도 일천만 원 이하로 일정한 현금 거래가 삼백, 사백, 오백만 원 입금이나 출금이 며칠 연속해서 있을 경우에 은행의 직원 컴퓨터에는 의심거래 보고하라고 은행 자체 자금 세탁이나 준법감시 쪽에 모니터링 팝업이 뜨게 됩니다. 이 의심거래는 직원이 판단해서 하도록 되어 있지만 이렇게 의심거래가 뜨면 직원은 보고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그럼 이런 경우도 있겠죠. 같은 날 A은행 A지점에서 오백만 원, B지점 가서 오백만 원 현금 거래가 있을 경우도 마찬가지로 모니터링되어 의심거래로 보고될 수 있습니다. 알고 계시면 도움되실 겁니다. 물론 은행을 바꿔서 한다면 알 수 없겠지만요. 이처럼 빈번하게 고액의 현금 입출이 계속될 때 은행에서 의심거래를 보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금 세탁 등으로 의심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덧붙이면 예전에는 현금 이천만 원 초과일 때 보름 동안 누적금액 오천만 원이 넘으면 자동 보고되었는데 천만 원으로 강화되면서 누적금액 초과 자동 보고는 없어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말 거액 현금 찾으시려면 긴 시간을 통해 찾으셔야 합니다. 사실 요즘에 은행 지점 가서 오만 원권으로 오백만 원 찾으려 해도 오만 원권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즘 오만 원권 발행하면 회수율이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잖아요. 디지털화 영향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지점에 오만 원권 보유가 적기 때문에 고객이 찾으려 할 때 오만 원권 못 주는 경우도 있을 정도입니다. 요즘 씨디기에 돈 찾으러 가보세요. 오만 원권 없다 써있는 거 보실 겁니다. 자, 가까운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종이화폐는 통용이 안 될 수도, 디지털 화폐로 전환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럴 경우에 현금 보유가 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현금으로 고액의 입출금 거래하실 때 잘 생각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도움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